자, 그런데, 어, 요즘 우리가 뭐 베리 농사를 많이 짓고 있다고는 하는데 우리 강 선생님이 블루베리를 특별히 선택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어, 사실 뭐 저는 이제 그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진짜 농사의 농자도 모르는, 아무것도 모르는 농사의 완전히 문외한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대하기 전에 이제 귀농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떤 농사를 지어야 할 것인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어, 생각을 못하고 있었죠. 아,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이천 년대 초반에 유행했던 말이 웰빙입니다. 잘 먹고 잘 사는 이제 그러한 단어가 이제 돌고, 그래서 이 웰빙을 화두로 해서 거기에 맞는 작목을 찾다 보니까 이제 블루베리라는 것이 딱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블루베리가 이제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어, 그 당시만 해도 사실 뭐 블루베리는 우리나라에 처음 이제 초창기니까 이 블루베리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어, 농촌진흥청에서 발행한 이 블루베리와 관련된 전문 교재가 있어요. 블루베리 표준영농 교본이라고. 근데 이것을 인터넷으로 이제 구입을 해서 계속 봤어요. 어, 보니까, 어, 괜찮겠더라고요. 또 주변 농장을 돌아다니면서 나는 책으로만 봤는데 실제 이제 농부들이 어떻게 이것을 재배하는지에 대해서 현장에서 물어보고 또 책에 있는 것과 비교하고, 그러고 저만의 어떤 농법을 머리에 두고 농장을 조성하니까 뭐 지금까지는 뭐 특별히 문제 없이 아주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 역시 군 생활을 하셔서 그런지 접근 방법이 체계적이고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laughs> 즉,
자, 그런데 음, 아무래도 이제 우리 강 선생님 같은 분도 있고 막연히 지금 이제 귀농귀촌에서 아, 나도 뭔가 농사를 지어봐야 되겠다. 그런데 혹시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아, 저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나도 블루베리 농사를 한번 지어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 있을 건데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어, 처음에 이제 블루베리 농사를 짓는다 그러면 몇 평 정도가 감당 가능할까요?
네. 네. 어, 저는 제 생각에는, 어, 부부가 딱 하기 좋은 것은 천 평 정도입니다. 천 평. 어, 천 평이면 아무 부담 없이 할 수 있어요. 이제 저의 예를 들어도 저는 이제 처음에 제가 이제 천 평을 가지고 농사를 시작했는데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농사도 잘 되고 또 벌이도 괜찮고. 어, 그래서 겁도 없이 중간에, 어, 천사백 평을 더 구입을 해서 토탈 이천, 이천사백 평 정도를 농사를 지었습니다.
근데 내가 천 평 할 때가 저의 한계였던 거였습니다. 제가 천 평보다 조금만 더 하니까 일 더하기 일은 일이 아니라 일 더하기 일은 그다음부터 무한대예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농사를 몇 년 짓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농장에서 두 번 쓰러졌어요.
아유, 아유.
과로로. 근데 내가 삼십 년 동안 뭐 이 조직에 있으면서 유유자적하겠다고 시골에 나왔는데 내가 농사 지면서 농장에서 쓰러질 일이 있느냐. 그러니까 뭐 집사람 뭐 난리 났죠. 그래서 결국은, 어, 땅을 다 되팔고, 어, 지금은 이제 구백사십 평, 한 천 평 정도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농사 짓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부부 기준으로 천 평을 한다라고 했을 때 소득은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아, 소득은 한 이천만 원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이천만 원, 천 평.
연 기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연 이천만 원.
연 이천만 원.
예. 근데 연 이천만 원인데, 아, 실질적으로, 어, 우리가 천 평을 재배하기 시작해서, 어, 이천만 원의 소득이 나오려면은 최소한 오 년은 경과해야 돼요. 오 년.
오 년. 음.
예, 예, 사, 오 년은 경과해야지 연 이천만 원의 소득이 나오지. 어, 모든 과수는 심은 다음에 사 년 차까지는 거의 뭐 돈이 나오는 게 없어요. 계속 들어가는 것만이지. 아, 그러다가 이제 오 년 차 정도 되면은 이제 소득이 발생하는데, 어, 오 년 차부터는, 어, 정말 알뜰어지게 하면은 오, 어, 오, 저 이천만 원 정도는, 어, 순수 이익으로 챙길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좀 더 열심히, 즉 다른 사람의 일을 손을 쓰지 않고 한다면 소득의 양은 더 증가할 수 있으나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저 같으면 한 이천만 원이면 만족해 합니다. 어, 뭐 이천만 원이 작은 것 같지만, 어, 실제 큰 돈이거든요. 논농사와 비교하면, 어, 논농사는 천 평 하면은, 어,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이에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큰 돈이죠. <laughs>
그러면 지금 이제 농사를 짓는 분들이 또 가장 어려운 게 판매잖아요. 블루베리는 판매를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네. 어, 사실 저도 이제 이 시골에 와서 이제 귀농을 한 상태에서 제가 어, 귀농 귀촌을 희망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다니면서 어, 귀농 교육을 하는 이 어떤 강사 역할도 제법 했, 했어요. 근데 이제 그분들한테 제가 강조하는 게 어, 농사도 좋지만은 실질적으로 어, 판매하는 능력, 마케팅이 더 중요하다. 어, 솔직히 보면은 어떤 사람은 개떡같이 농사져서 금쪽같이 팔아먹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정말 금쪽같이 농사져서 개떡같이 팔아먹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걸 봤을 때는 농사보다는 어쩌면 마케팅이 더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뭐 우리와 같은 농사를 전혀 모르는 사람은 아마 농기계를 다루기도 더더욱이 모르지 않습니까? 반면에 이 스마트폰이라든가 이 컴퓨터라든가 이와 같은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마케팅 능력은 어, 기존에 있는 어, 농부님들보다 월등하게 조금만 더 하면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면에서 어, 귀농하시는 분들의 그 장점, 즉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그것을 발전시킨다면은 어, 귀농하시는 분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에스엔에스 마케팅 같은 것을 활용한다면은 어, 판매하는데 크게 어려움 없습니다.
그러면,
저 역시 어, 제가 이천십 년도에 농사를 지으면서 처음에 한 것이 블로그를 만들고 언젠가는 이 블로그에 어, 내 이웃들이 판매를 해줄 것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어, 그 덕분인지 지금까지 뭐 판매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제 실질적으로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 이제 직접 판매한 것과 이제 개통 출하한 것이 있는데, 이제 직접 판매했을 경우는 뭐 중간에 빠져나가는 것이 없으니까, 어, 저한테, 농부들한테 제가 표현할 땐 땀값이라고 합니다. 농부가 흘린 땀값, 땀값을 정당하게 받을 수가 있는데, 어, 그렇지 않은 경우 개통 출하를 하게 되면은, 어, 너무 속상한 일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저 같은 경우 뭐 블루베리를 일 킬로그램에 이제 이만 오천 원씩 판매합니다. 아, 이제 저는 이제 유기농에 이제 친환경이니까 이만 오천 원씩 판매하는데, 그것을, 어, 개통 출하를 하게 되면은 뭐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까지 이렇게 받, 받, 받으니까 결국은 뭐 포장비하고 뭐 인건비 빼면 농민한테 와닿는 건 하나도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반드시 귀농하시는 분은 직거래를 해야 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제 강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직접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지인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에게 직접 판매 방식으로 판매를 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에스엔에스로 판매합니다. 네.
음, 그런데 생각보다, 어, 그게 잘 되는 거네요.
<laughs>
저는, 저는 안 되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이 농사도 농사지만은, 어, 이 판매에 대한 노력을 더 해야 되는데, 어, 우리가 예전 같은 경우 농사를 져서 어머니 세대는 등짐지고 장에 가서 팔았지만은 지금은 내가 농사 짓는 것을 이제 상대방한테, 고객분들한테 팔아야 되는데, 이제 그분들한테 팔 때는 그분들이 잘 모르지 않습니까? 결국은 보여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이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뭐 유튜브도 좋고 블로그도 좋고 이런 것을 활용해서 내가 농사 짓는 것을 보여주니까 훨씬 더 신뢰할 수 있고, 또 이제 그분들도 제 농장에서 아, 저렇게 정말 친환경 무농약으로 재배하면은 아, 저, 저것을 먹으면 굉장히 건강해지겠다는 어떤 이제 기대 심리가 결국 구매를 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잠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기술농업센터에서 이제 뭐 에스엔에스 교육도 해주니까 만약에 이제 귀농귀촌을 해서 블루베리 농사를 짓는다 그래도 대략 묘목이 커서 수익이 발생하려면 한 삼, 사 년은 기다려야 되니까 그 시간 동안에 열심히 블로그나 에스엔에스, 유튜브, 인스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 활동을 좀 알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수확이 다가오는 한 사 년 차, 오 년 차 되면 이제 그 이웃들에게 판매하는 방식을 하는 게 가장 안정적이다 이런 말씀해 주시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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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는데 아마 제가 봤을 때 가장 뭐 잘한 것이라면 그것 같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제가 이천십 년도부터 작년 이천이십 년까지 매일매일 영농일지를 써서 그것을 제 블로그에 올렸으니까 이제 그것은 그때는 제가 농장에서 무엇 한 것인가 하나하나 적었지만 지금 보면 하나의 역사가 되고 이 내 농장을 신뢰할 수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이 그런, 그것이 아마 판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음, 말씀 들어보니까 제가 그 인터뷰했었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제 그 귀농귀촌 또는 약간의, 어, 뭐 공방 같은 거 운영하시는 분들, 이런 많은 분들이 똑같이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블로그를 시작했었던 거. 그리고 지금 매출이 대부분이 블로그 이웃들에서 나온다라고 하니까 결국은 이제 우리가 정말 옛날 부모님들처럼 등짐지고 시장 가는 시대가 아니다 보니까 에스엔에스 활동을 왕성히 하는 게 마케팅의 시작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우리가 그 과거에 보면 한창 이 이제 우리 강 선생님 내려갔었을 때가 블루베리 농사가 이제 막 꽃이 피던 그런 시기였는데 한동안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또 베리 농사 짓는 분들이 또 뭐 다 망했네 이런 얘기 들었는데 현재 어떻습니까? 블루베리 농사 쪽은?
어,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블루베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심어지기 시작한 것은 막 이천 년대 초반, 이천일 년도 이제 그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아, 중간에 이제 에프티에이가 이제 체결되면서, 에프티에이가 체결되면서 이제 이 블루베리가 무관세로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 그러니까 국가에서, 정부에서, 아, 블루베리 농가들한테 이제 제의한 것이 에프티에이로 인해서 이제 블루베리 농가들의 소득이 일정한 부분 이제 어려워지니까 당신들 지금 폐기해라.
음. 음.
폐기하면 평당 오만 원씩을 주겠다. 어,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이 폐기가 됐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어, 폐기가 됐던 사람들이 다시 오 년이 경과한 시점에 다시 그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이 또 블루베리더라고요. 근데 그것은 아직까지는 다른 작물에 비해서, 어, 소득이 많이 나오는 이제 그러한 그 작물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또 어, 블루베리를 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늘어나니까 어, 물론 뭐 가격 경쟁에서 이제 어려움이 있지만 어, 우리나라 이 농사의 역대적으로 쭉 봤을 때 무엇이든지 어, 좀 낫다 하면 사람들이 결국 어, 그 농사를 접근하니까 뭐 어쩔 수 없는 현상 같아요.
그,
어차피 이제 떨어진다. 아, 이제 그것은 그러니까 거기서 살아남으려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어, 내 농산물에 대해서 어, 어떻게 어, 재배하였는지 하는 것을 어, 소비자에게 알려줘서 신뢰감을 얻는 거, 어, 이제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은퇴학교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특별한 제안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음,
오십 대 이후로 많은 분들이 창업, 자영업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창업. 음, 그렇죠. 음.
이분들의 이야기도 많이 듣고 싶어 하시는 분 많은 것 같아요.
어, 많이 있죠. 저희가 최근에 이제 한 두 군데 다녀왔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막 오십 대 창업하면서 어떤 계기로 하게 됐는지, 하는데 뭐가 힘들었다.
네. 네.
그리고 아, 이런 거는 주의하면 좋겠더라.
네.
하다 보니까 또 알바생이 너무 힘들어.
네.
또는 이게 또 임대료 문제, 뭐 이런 것도 힘들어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 네.
또 이거 아내가 안 도와줘, 뭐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자영업 하면서 힘들어하는 얘기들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아, 너무 좋아요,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오십 대 분들의 자영업을 시작하면서 즐거웠던 일, 잘 되는 일, 힘들었던 이야기 나눠주시면 새롭게 또 그 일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고, 그게 또 우리가 은퇴학교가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자영업자 여러분들 시작하면서 어려운 일들, 잘 됐던 일들, 그럴 때 어떻게 해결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새로운 분들에게 희망과 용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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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정리해드리면은 오십 대, 어, 평범하게 살아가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오십 대 은퇴하고 나서 자영업을 해보니 이렇더라, 이런 말씀 나눠주실 분들을 저희가 모집하고 있습니다.
음, 오십 대. 그럼요. 네. 그렇죠. 음, 음, 이렇더라. 음, 그렇죠. 네네.
여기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주시면은 은퇴 전략가님께서 직접 은퇴 인터뷰를 해주실 거고, 은퇴에 대한 다양한 상담, 전략도 이제 같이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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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물론이죠. 네네. 네.
신청을 하실 분들은 아래 이제 링크 누르시면 양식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링크. 음, 네.
그걸 써주시면은 은퇴 전략가님께서 직접 전화를 하셔가지고 통화를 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렇죠. 네네.
네, 저희 은퇴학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많이 조-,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